안전문화는 사고와 재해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고 및 재해 경험이 안전문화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오 장에서는 사고 경험을 통해 안전문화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인 사후사건 분석 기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후사건 분석 혹은 After Action Review는 미 육군에서 처음 개발한 기법으로 작전에서 발생한 사건 사고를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이를 바탕으로 향후 보다 효과적인 작전 수행을 위한 전략을 개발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우리는 사후사건 분석 기법을 사업장 안전사고에 적용하여 구성원들이 중심이 돼서 사고의 발생 배경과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고를 예방하고 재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개선 방안을 도출하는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장에서 사후 사건 분석을 실시하는 것이 어떻게 안전문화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사후사건 분석이란 주요 사건 발생 후에 그 사건의 발생 배경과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 전략을 도출하는 학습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고가 나면 어, 시행하는 사고 원인 조사와 그러면 이 사후사건 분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사고 조사의 주 목적은 명확한 책임 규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사후사건 분석은 사고 경험을 통해서 미래에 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학습하는 미래지향, 학습지향이라는 차이점을 가집니다. 또한 근로자가 조사의 대상이 아니라 사고 조세, 사고 분석의 주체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직접적인 사고의 원인도 어, 궁금하지만 사실은 사고가 발생한 맥락과 근본 원인을 폭넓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사후사건 분석에서는 이런 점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장에서는 작업장 안전사고의 사후사건 분석을 적용하는 절차를 삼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행 전 단계, 시행 단계, 시행 후 단계입니다. 자, 첫 번째 시행 전 단계에서는 다섯 가지 주요한 과제가 있는데요. 첫째는 우선 분석할 대상 사고를 선정하고 참여자 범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어, 어떤 조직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했다고 하면 그 중대재해 자체가 구성원 모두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중대재해를 사후사건 분석의 대상으로 선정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았어도 지속적인 학습 경험을 위해서 일반 재해나 아차사고 또는, 어, 발생하지 않았지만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가상의 시나리오 사고를 만들어서, 음, 사후사건 분석의 대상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어, 참여자는 어, 직접적으로 그 특정한 사고에 어, 경험을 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포함이 돼야겠죠. 그분들이 사고의 원인에 대해서 가장 잘 이해하고 또 도출한 개선 방안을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포함되어야 하고요. 하지만 간접적으로 혹은 비슷한 작업을 하는 분들도 또 이 사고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도 있고 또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위험 요소를 보다 명확히 이해하고 대응 방법을 어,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어, 사실은 폭넓게 여러 구성원들이 참여하는 것이 안전문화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진행자를 선정, 선정하는 것인데요. 사후사건 분석의 결국 활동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이 그림에서 있는 것처럼 어, 서로 의사교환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또 분석하고 어, 방안을 찾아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한 명 이상의 진행자가 필요합니다. 진행자는 내부 구성원일 수도 있고 또 외부 전문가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진행에 필요한 어, 역량을 갖추는 것인데요. 첫째는 토론 진행 역량입니다. 음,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중요한 정보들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고, 또 혹시라도 갈등 상황이 참여자들끼리 생길 수도 있을 때 그런 것을 잘 중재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어, 이 사후사건 분석에서 이야기하는 주요 주제가 작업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작업 환경 혹은 사고 원인 등이기 때문에 산업 안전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신뢰 확보 능력인데요. 어, 이 참여자들이나 혹은 조직에 있는 다른 구성원들이 생각하기에 이 진행자가 특정한 이해 집단, 뭐 예를 들어 경영진을 대표한다든지 안전부서의 편이라든지 근로자들의 이야기만 듣는다든지 이렇게 한쪽에 치우친다고 생각하면 어, 이런 활동들이 효과성을 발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조직 구성원들 모두에게 어, 정말 조직에서의 안전을 어, 높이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이 일을 한다는 신뢰를 확보할 수 있는 어, 그런 역량이 필요합니다. 일단 저런 기본적인 사항이 정해지고 나면 그 다음은 이제 경영진의 지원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조직에서 다양한 일들이 그렇듯이 뭔가 이런 새로운 활동이 시작될 때는 경영진이 이렇게 뭐 적극적으로 밀어줄 때 사람들이 참여할 의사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경영진이 나서서 안전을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안전 의지를 명확하게 밝히고, 그 다음에 사후사건 분석에 참여를 독려하는 좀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활동을 통해서 도출된 개선 방안을 실제로 조직에서 실천할 의지가 있다, 적용하겠다라는 어, 그 생각을 밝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이제 참여하는 분들도 참여해서 열심히 하겠다라는 동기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홍보도 중요한데요. 그 참여자들, 그리고 참여자들의 상사, 뭐, 어, 기타 등등 조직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한테 이 활동의 목적과 기대하는 효과, 그리고 어떻게 진행할 것이라든지, 그리고 진행 절차, 그리고 활용 계획을 명확히 알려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시행 준비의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어, 진행자는 그 사후 분, 사후 사건 분석을 실제로 시행하기 전에 사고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사고 개요를 한번 작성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우리 강의에서 사용할 사고 개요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사고는 대형 철 구조물 도장 공장에서 야간 작업을 하던 근로자가 동력문에 끼어 사망한 불행한 사고입니다. 관련 맥락을 좀 살펴보면 칠 년 전에 동일한 그 작업장에서 음, 동력문 끼임 사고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원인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한번 이렇게 그 동력문 스위치를 누르면 이게 완전히 닫힐 때까지 계속 작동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 요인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사람이 직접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있을 때만 문이 열리고 문이 닫히는 그런, 어, 작동 시스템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훨씬 더 좋은 환경을 만든 거죠. 네, 그런데 문제는 이 시스템 하에서는 누군가 한 명이 더 추가적으로 문을 누르고 있어야 한다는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쁘지 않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바쁠 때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작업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작업자들이 어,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누군가 눌러주지 않아도 혼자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편법 장치를 고안해서 그것을 필요할 때마다 사용해 왔고, 어, 이 사고 당일도 작업자 혼자서 그렇게 편법 장치를 이용해서 문을 열고 닫다가, 어, 이런 사고가 난 것입니다. 뭐 공식적으로 밝혀진 사고 원인은 뭐 근로자의 이제 편법 장치를 사용한 불안전한 행동, 그런, 그리고 그런 사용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은 관리 부재, 그리고 그런 위험에 대한, 어, 충분한 교육을 하지 못했던 점, 이런 것들이 지적이 됐습니다.
그럼 진행자는 시-, 어, 본격적으로 사후사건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개요를 통해서 사용, 어, 사용할 질문을 먼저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고 원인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직접적인 사고가 아닌 간접적인 좀 더 근본적인 사고 원인에 대한 가능한 질문들을 이렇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선 방안에 대한 질문. 어, 이런 질문을 자세하고 다양하게 준비할수록 실제 들어가서 사후 분석, 사, 사후사건 분석을 할 때 훨씬, 어, 음, 잘 대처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사후사건 분석의, 어, 본격적인 시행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참여자들과 진행자가 이제 한자리에 모여서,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제일 처음에는 당연히 다시 한번 이 활동의 목적이라든지 절차와 내용, 기대할 결과, 그다음에 참여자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런 역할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활동이 뭐 책임 소재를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음, 어떤 것들이 문제였고 그것을 그 개선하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단 이런 소개가 다 마치고 나면, 어, 실제로 어, 시작을 하기 전에 먼저, 어, 효과적인 사후사건 분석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참가자들 사이에 조성이 되어 있는지를, 어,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문항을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러니까 참여자죠. 참여자가 이 활동이 사고에서 배울 점을 찾기 위한 활동이라는 걸 이해하는지, 그 다음에 사고 책임자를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이해하는지, 어, 참여자들이 편하고 솔직하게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지, 또 이런 활동이 작업장 안전에 도움이 되는 의견을, 어, 나오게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나온 개선 방안을 실질적으로 도입할 것이라고 기대하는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뭐 종이 설문을 해도 좋고 온라인 설문을 해도 좋고, 어, 무기명을 이런 의견을 들은 다음에 그 결과를 다시 한번 참여자들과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에 부정적인 의견이 많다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어, 그런 생각을 없애려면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야 이제 본격적으로 그 사후사건 분석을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부터가 이제 실제 사후사건 분석을 시작하는 건데요. 첫 번째 할 일은 사고 개요를 참여자들의 어, 말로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는 것입니다. 조직 구성원들이 사고에 대해서 알고는 있겠지만 각자 아는 게 서로 다를 수도 있고요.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기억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자들이 언제, 뭐 누가 무엇을 어떻게 했고 왜 그렇게 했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재구성하는 활동을 먼저 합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이 동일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사고 발생의 흐름 및 근본 원인 분석에 들어갑니다. 사고 분, 발생의 흐름이라는 것은 어떤 행동을 했고 사고가 나기 직전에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고 왜 그렇게 했고 뭐 이런 것들을 파헤쳐 나감으로써 사고의 근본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그때 사용하면 좋은 게 이 오 단계 왜 기법이라는 건데요. 제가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여기 있는 것처럼 첫 번째 질문, 왜 어, 편법으로 동력문을 개폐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면 어, 참여자들이 음, 그 동력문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 할 추가 근로자를 다른 작업에 투입해서 그렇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왜 그러면 그 근로자를 다른 작업에 투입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고요. 그러면 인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날 작업량 목표, 작업 목표량을 달성할 수 없어서 라고 대답을 한다면 다시 또 왜 그럼 인력이 부족했을까요? 뭐 이런 질문을 하고요. 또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왜 야간 작업, 왜 필요한 인원을 배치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계속 그 왜, 왜, 왜를 하면서 근본 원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한 세 번만 왜를 해도 근본 원인에 다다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뭐 여섯 번, 일곱 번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사고 발생의 흐름과 근본 원인 분석을 하면 어, 하나의 그 일차적인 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선행 요인을 밝힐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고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원인이 하나인 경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원인이 여러 개죠. 그래서 그 다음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은 게 지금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물고기 뼈 그림이라는 어, 활동입니다. 이렇게 물고기가 이렇게 큰 뼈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이제 작은 가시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이 큰 뼈 하나하나 이 박스에 그 비슷한 원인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뭐 근로자의 요인들이 있을 수 있고 또는 관리 감독자들에 관련된 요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사례에서도 보면 어, 교육이 제대로 안 된 측면도 있죠. 그래서 교육에 대한 거, 또는 안전부서가 할 일을 제대로 안 한 것들을 묶어서 볼 수도 있고, 또 경영진이 해야 할 일들 혹은 하지 않아서 생긴 일들을 묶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큰 가시 밑에 이제 잔가시들에 대해서 어, 그 근본 원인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를 하면 다양한 원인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 사고의 흐름과 그 각각의 흐름에서의 사고의 어, 요 원인들을 밝히고 나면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점, 배울 것인가에 대한 배울 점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면 좋은 방법이 그때 만약 이랬으면 어땠을까? 라는 방법입니다. 좀 말이 길긴 한데요. 영어로는 counterfactual thinking이라고 해서요. 팩트하고는 다르게, 근데 그때는 안 그랬는데 어, 만약 그때 다르게 행동했으면 혹시 사고가 나지 않지 않았을까? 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 여기 예를 들어놨는데, 음, 야간 작업할 때 작업량에 맞는 적정한 인원을 배치했었더라면, 배치를 안 했었죠. 근데 그랬었더라면 사고가 안 났을 텐데, 또는 편법 장치에 대한 위험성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졌었더라면, 그랬으면 그런 편법 장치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았을 텐데, 뭐 관리자들이 이런 작업자들이 이런 편법 장치를 사용하는 것을 제대로 관리했었더라면, 이렇게 해서 자꾸 다르게 했었으면 어떤 다른 어, 보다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을까를 고민하다 보면 거기에서 배울 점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배울 점들을 찾아내면 그것이 결국은 정리하면 개선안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배울 점과 개선안을 도출하고요. 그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우선 각각의 어, 개선 방안 도출된 것 중에서 근로자가 할 일, 뭐 관리 감독자가 할 일, 안전부서가 할 일, 회사가 할 일들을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참여자들이 만약 관리 감독자라면 관리 감독자가 할 일에 대해서 실행 계획을 세우고요. 참여자들이 근로자라면 근로자들이 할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지, 언제부터 시작할지, 그것을 잘 했는지 점검하기 위한 성과 관리 방법은 무엇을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웁니다. 핵심은 그냥 이 자리에서 이야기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가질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본 활동은 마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시행 단계에서 할 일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한번 평가해 보는 겁니다. 어, 역시 이런 설문항을 제가 좀 마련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난 이 활동에서 솔직하게 의견을 이야기했다라든지, 뭐 이 활동을 통해서 안전하게 작업하는 어, 내용을 배웠다라든지, 또 향후에 어, 여기서 배운 내용을 실천하겠다라든지, 또는 회사가 이런 내용들을 이용해서 개선 노력을 할 거라고 기대한다라든지, 이런 어, 활동에 대한 평가 그리고 향후에 대한 기대를 한 번씩 응답해보고 다시 그 응답을 가지고 참여자들과 이야기하고 또 참여 소감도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행 후 단계인데요. 어, 사후사건 분석이 실제로 안전문화를 향상시키고자 한다면 가장 중요한 건 어찌 보면 시행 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후사건 분석에서 말한 것들이 그냥 말로 끝나지 않고 이게 실천이 되려고 하면 경영자의 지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사후사건 분석한 결과들을 이제 잘 정리해서 경영진한테 보고를 하고, 그리고 참여하지 않은 다른 구성원들과도 공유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공유 작업을 통해서 실제로 회사에서 실천할 수 있는, 회사 차원에서 실천하고자 하는 이제 활용 계획을 수립하고요. 어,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 혹은, 혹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잘 좀 어려워서 중장기 전략으로 가져가야 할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만약 실천을 할 수 없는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이 왜 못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구성원들한테 설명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활용 계획을 세우고 이제 어느 정도 실천을 한 다음에 좀 기간이 지난 후에 어, 효과 평가 혹은 추적 평가를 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문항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뭐 회사 구성원들한테 회사가 사후사건 분석 결과를 충분히 공유했다. 그리고 뭐 근로자들은 이런 걸 잘 실천했다. 또 회사가 어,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안전을 위해서 노력을 했다. 뭐 관리감독자가 그런 걸 했다. 뭐 회사가 전반적으로 안전을 중요하게 여긴다. 뭐 이런 질문들을 함으로써 이제 가장 첫 번째 이런 평가를 하는 이유는 사후사건 분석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거죠. 만약 효과가 없다면 계속 이런 활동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제 생각에 보다 저 중요한 것은 그때 한번 활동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서 이런 활동을 하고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지켜나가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이렇게 어, 효과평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이런 것이 구성원들에게 아, 정말 우리 조직은, 우리 회사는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할 시간인데요. 저희가 어, 이 강의에서 사후사건 분석 절차에 대해서 소개한 이유는 이런 방안을 실천하는 것이 안전문화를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어떻게 이런 사후사건 분석을 하는 것이 안전문화를 향상시킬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났을 때 회사에서 어, 사고 때문에 발생한 손해, 뭐, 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또는 어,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 뭐 그런 것에만 초점을 둔다고 하면 구성원들이 어, 우리 회사가 안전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 실제로 안전을 위해서 하는 게 무엇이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문화가 오히려 저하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조직이, 회사가 어, 시간을 들여서 이런 사후사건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어, 사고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거기서 배울 점을 찾고 실제로 개선안을 실천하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즉 이런 사후사건 분석을 제대로 활용한다고 하면 구성원들 생각에 아, 우리 회사가 정말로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안전문화를 향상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구성원들도 이런 활동을 통해서 작업장의 위험 요인에 대해서 보다, 보다 충분한 이해를 할 수 있고 어떻게 잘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를 배워서 안전 역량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제 한 소방청에서 각 소방팀들에게 이런 사후사건 분석을 자율적으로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일정 기간 사후사건 분석을 실시하도록 하고 얼마나 실제로 했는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팀의 안전문화 수준을 진단을 했는데요. 어, 연구 결과 사후사건 분석을 자주 한 팀일수록 안전문화의 수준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실제 사후사건 분석을 제대로 활용하면 안전문화가 향상될 수 있다라는 어, 과학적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사후사건 분석 기법을 활용하여 사업장의 안전문화를 향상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사후사건 분석은 구성원들이 주체가 되어 각자의 시각에서 사고 발생 원인을 폭넓게 살펴보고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을 학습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합니다. 사후사건 분석은 크게 시행 전, 시행, 시행 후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째, 시행 전 단계에서는 분석할 사고, 참여자, 그리고 진행자를 결정한 후 경영진의 지원을 확보하고 이해 관계자들에 대한 홍보를 진행합니다. 둘째, 시행 단계에서는 참여자들에게 사후사건 분석을 소개하고 사후사건 분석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선행 조건이 마련되어 있는지 점검합니다. 이런 선행 조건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고 판단되면 본격적인 사후사건 분석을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참여자들은 사고의 개요를 재구성하고 사고가 발생하기까지의 상황 흐름을 분석합니다. 이때 오 단계 외 분석 기법이나 물고기 뼈 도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각 사고 흐름 단계별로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졌을까를 생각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배울 점과 개선 방안을 도출합니다. 이어서 참여자들은 개선 방안을 실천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세웁니다. 실행 단계는 활동에 대한 참여자들의 평가 및 향후 기대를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셋째, 시행 후 단계에서는 분석 결과를 경영진에게 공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회사 차원의 활용 계획을 수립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정 기간 후 사후사건 분석의 효과를 추적 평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사후사건 분석은 구성원들이 안전한 작업장을 만드는 방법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더 나아가 회사가 사후사건 분석에서 도출된 개선점을 실천한다면 이는 근로자들에게 회사가 안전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고 발생 후 회사가 체계적인 사후사건 분석 활동을 도입하고 실행하는 것은 조직의 안전문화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오랜 시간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섯 장에 걸쳐서 안전문화 향상을 위한 다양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성원들이 생각에 조직이 정말 다른 무엇보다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인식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